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영접하고 우리 주님을 믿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 되신 성도님들에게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라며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제가 그린 십자가 복음 그림에 대하여 잠시 해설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가운데 있는 검은색 십자가는 구속의 십자가로서 위에 있는 하얀색 마크는 우리 하나님의 사죄의 은혜가 임하는 모습을 표현해 보았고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빨간색 십자가는 사랑의 십자가로서 우리 하나님의 부드러운 사랑이 우리에게 임하고 있는 모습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구속의 십자가와 사랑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강이 되어 온 땅을 적셨고요. 바다가 되었습니다. 십자가 보혈의 바다가 되어서 새로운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뭉게구름처럼 또는 안개처럼 이렇게 표현을 해 보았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꽃들은 복음의 꽃들로서 온 나라와 민족과 열방의 복음의 향기가 퍼져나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표현해 보았고요. 왼쪽에 있는 열매 맺은 나무들은 보혈의 능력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개인과 가정, 나라와 민족, 교회를 이렇게 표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전체 바탕색인 금색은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 지금도 임하고 있고 앞으로 임할 하나님의 나라, 이십일 세기가 영광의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금색, 골드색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을 영접하고 사랑하고 믿는 귀한 아버지의 자녀들이 참으로 두 손을 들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을 올려드리며 오직 주님만을 따라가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해 보았습니다. 이, 이 그림을 통해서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닮고 주님과 하나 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또한 이 그림이 많은 분들에게 우리 주님의 구속의 사랑과 또한 우리 주님의 역사를 조금이나마 더 생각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도 개인과 가정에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